서울의 랜드마크 하면 막 한강도 있고 강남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도 홍대는 꾸준히 한 3, 4위권을 유지하고 있어요. 오랜 세월 동안.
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지 한번 분석을 해봤더니 이 홍대를 즐기는 방식이 점점 점점 더 진화하고 더 커지고 있었다라는 부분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관측이 여러분들. 아, 오늘 예은 씨가 주인공이죠? 제가 주인공이 아니라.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저희 오늘 생변탐 홍대편 같이 종민 씨랑 찍어볼 건데요. 홍대 한번 같이 걸어보면서 요즘에 홍대 어디가 뜨지? 요즘 사람들 홍대 어디 가지? 한번 데이터로 보고 같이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점프하면 바로 이동하나요? 뭐 그런 건가요? <laughs> 그냥 걸어가는 거죠?
하나, 둘, 셋.
오! 저 여기가 어디죠? 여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저 순간이동해가지고.
오늘 뭐 주요 포인트 같은 거 있을까요?
데이터로 봤을 때 크게 한 몇 가지 포인트가 있어 보였는데요. 첫 번째는 저 AK몰을 중심으로 한 그런 덕후들, 애니 굿즈샵이라든지 이런 스팟이 하나 있고요.
네, 덕후할 때 저 좀 해요. <laughs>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10대들의 쇼핑 스팟이다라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몇 년 됐지만 이제 무신사 스토어, 그 스탠다드 스토어도 들어오면서 특히 10대들이 여기서 쇼핑을 쭉 많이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들어왔죠.
일로 오세요, 일로.
종민 씨는 홍대 젊은 시절에 놀러 가봤나요?
아, 제가 또 많이 왔죠. 많이 왔지만 기억에 남는 곳은 역시 PC방이고.
오. 아, 진짜요?
네, 진짜로. 아, 저 회원이가 공연 같은 것도 처음 간 게 홍대였던 것 같아요.
아, 저도.
여기가 또 그 유명한 경의선 숲길.
홍대로 가기 위한 길인데요. 한때는 여기서 사람들이 돗자리 막 이런 데 펴놓고 술 마시고 그랬었어요.
네. 지금 금지됐어요?
네, 금지된 지 오래됐어요.
오, 뭐야, 나 금지되기 전에 여기서 그러고 있었는데.
<laughs> 오메, 이쪽을 제대로 즐기셨네요.
그때 진짜 제대로 되겠죠. 2016, 17년 때.
어머, 청춘이다, 낭만이다.
예, 그렇죠. 벌써 7, 8년 전입니다. 와.
동민이 막 여기 눕고 싶지 않으세요? 동민님 여기 막 눕고 싶지 않으세요?
아, 옛날에 그런 생각 많이 했었죠. 옛날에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저 실제로 이런 데 누워있고 그랬어.
아니, 눕고 싶지 않으세요?
아, 좋긴 좋다.
삼행시 한번 가시죠.
네.
연,
종민 씨, 비둘기 친구가 다가오고 있어요.
뭐라고, 두 개의 정보가 한 번에 들어와서.
종민 씨에게.
연,
연락하지 마.
트,
<laughs> 다섯 글자인데?
트,
트림 냄새 나서 너랑 헤어진 거야.
안녕, 반가워.
아니, 강아지 찍으면 어떻게 지금 3회인데.
<laughs> 귀여워.
럴,
널 이제 더 이상 내 머릿속에서 지울게.
파.
아니, 다섯 글자였어 진짜? 야, 날씨가 참 기가 막혀가지고 젊은 분들도 많이 돌아다니고. 야, 청춘이다 청춘. 난 다.
우와.
비둘기 관객한테 말 걸기. 레전드.
이제 우리 이 AK몰을 중심으로 한 그런 애니 굿즈샵, 그 덕후들의 스팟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야,
예은님 평소에 애니 좋아하세요?
애니 저 유명한 건 그래도 봤어요. 진격거, 원나블 어렸을 때 봤고요. 체인소맨 봤어요.
체인소맨
오케이. <laughs> 평소에 오시나요?
이거 평소에 이제는 안 오는데 근데 그때 마지막에 왔을 때도 애니메이트 때문에 왔던 것 같은데요.
아, 예, 근데 애니메이트도 생긴 지 얼마 안 된 거 아닌가?
애니메이트 그 옆에 또 그 이벤트 카페 같은 형식으로 그 테마별로 바뀌는 카페가 있어요. 그 애니메이션이나 뭐 만화나 웹툰이나 이런 거 해서 그것 때문에 마지막으로 왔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서 그런 전시도 많이 하잖아요.
전시 많이 하죠.
애니메이션을.
전시 많이 하죠.
저번에 그 이토준지 전시회도 이쪽에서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유행한 지금은 디지몬 어드벤처 하네요.
이거는 안 봤다고 하면 이거는 간첩이죠, 간첩.
에이, 이건 우리 세대지 완전.
다 알죠, 다 이거.
네, 이런 전시도 하고 있는데요.
얘가 약간 다정한 유형의 남주네.
그러게 얘가 남주 아닐까요?
다정 남주고 얘는 약간 네, 지성인 스타일.
여기 약간 교회 오빠 스타일?
얘가 이제 맞아, 끼 많아 얘가.
여기 약간 홍대 스타일. <laughs> 그러네, 옆에 점이 있네.
응, 이 모성의 자극 유형이에요. 이게
요즘에 보는 거 뭔가요? 종민 씨 보는 거. 한때 스파이 패밀리 엄청.
스파이 패밀리도 봤죠. 최근에 제가 재밌게 봤던 거는 그 패배 히로인이 <laughs> 너무 많아 라는 작품과 아닙니다.
에? 페페 뭐라고요?
나중에 <laughs>
여기는 저희가 데이터로 살펴봤을 때 연령별로 홍대를 즐기는 방식이 다르게 나타났는데요. 특히 10대에서 홍대 연관해서 많이 말하는 키워드로 애니, 덕질, 뭐 생일 카페 이런 키워드들을 홍대와 연관해서 많이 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애니, 덕질의 성지인 이 AK몰 주변의 스토어 중에서도 이제 제일 대표되는 곳이 이 AK몰 안에 있는 애니메이트라는 곳인데요. 이곳뿐만 아니라 수많은 이제 그 굿즈샵들을 이제 지도로 만들어서 공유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점은 이 10대 키워드 안에서 이 서울 여행이라는 키워드도 같이 언급이 되고 있었는데, 전국에 있는 많은 이제 10대들 중에 특히 애니메이션이나 덕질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서울 여행을 왔을 때 이 오타쿠 지도를 보면서 이 스팟들을 쭉 돌고 있는 그런 것을 이제 서울 여행으로 꼽는다라는 점도 흥미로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럼 예은님 또 여기 뭐 평소에는 혹시 따로 오시나요?
<laughs>
여기 이 가판대들이 있거든요. 가판대만 봐도 한국 사람들이 최근에 좋아해서 수입이 되는 거잖아요. 결국 한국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는 애니메이션을 혹은 만화를 알 수 있다. 뭐 이제 다들 아시죠? 코노비스크돌 사랑을 한다. 이거 너무 유명하죠. 이런 거 너무 유명하고 괴수파로 이런 것도 이제 너무 유명하죠. 주술회전 확실히 주술회전 쪽이 인기가 많네요. 아, 약사의 혼잣말. 이것도 또 유명하죠. 약사의 혼잣말. 요 여자 주인공이 엄청 귀엽죠. 요 여자 주인공이 엄청 귀여운. 근데 아이돌 마스터하고 러브라이브하고 이제 약간 연고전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라이벌 같으면서도 라이벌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오, 귀여워. 아, 너무 유명하죠. 네무. 어, 도치도락. 이게 또 이제 너무 귀여워.
종민 씨, 이제 그만 즐기시죠.
아, 저 아직 그렇게 많이.
어머, 이거 뭐야? <laughs>
아, 종민님. 이런 게. 종민님 이제 여기를 떠나겠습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관심 있는 걸 아직 다 보지 못했는데.
그럼 이만.
저희가 예전에 무신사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특히 남성들 위주로 무신사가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특히 10대 그리고 이렇게 젊은 분들, 어린 분들 위주로 처음에 이제 쇼핑을 해보고 패션을 뭔가 공부해보고 이러는 첫 입문으로서 무신사를 많이 찾고 있었다. 근데 최근에 이런 오프라인 샵들로 무신사가 확장을 많이 하면서 그 중에서도 이 홍대점이 굉장히 10대 분들한테 많이 언급이 되고 있었어요.
여기군요.
네.
이혜님 방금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방금 제가 직원인 줄 착각하셔서 저에게 화장실을 물어보셨습니다. <laughs> 이러면 근데 평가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셜상에서 이제 특히 쇼핑 스팟으로 홍대가 많이 언급이 되면서 특히 이 무신사 스토어에서 괜찮은 옷을 사려면 무신사 스토어 홍대점에 와서 직접 입어봐라. 근데 좀 가성비를 더 생각하는 10대 분들은 2층으로 가는 게 유리하다. 이런 소셜 언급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1층이나 다른 층에 있는 브랜드들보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조금 괜찮고 디자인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그런 옷들이 2층에 좀 많이 있어서 더 10대들한테 정보가 공유되고 있는 그런. 그리고 막 요즘에 학생분들 보면 꼭 그 백팩에 저런 거 이렇게 달고 다니시잖아요.
여긴 10대들이 쇼핑한다고 안 했나요?
<laughs> 30대가 오셨네.
10대. 10대. 저희는 30대 쇼핑은 이거죠. 카메라 잠깐 들어주시겠습니까? 30대 쇼핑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죠. <laughs> 이거 아닙니까? 30대 쇼핑 끝. 여기가 제가 저번에 촬영 왔을 때는 사람이 없고 그냥 저희가 공간만 빌려 쓰는 거였는데 지금 막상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온 걸 보니까 진짜 좀 잘 되네? 왜냐면 그때는 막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되겠어 라는 마음도 솔직히 있었습니다. 근데 진짜 잘 돼. 신기한데?
종민님 이제 가시나요?
이제는 가려고 합니다.
네.
이제 너무 지쳤어요.
가기 전에 종민쿤에게 홍대란?
오늘 고생 많으세요.
저에게 홍대란 청춘, 낭만, 그리고 diversity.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가는 걸로 찍는 거예요, 그냥? 알겠습니다. 진짜 갈게요. 진짜 가요.
저희가 곧 보드 카페 가잖아요.
그죠, 그죠. 저는 참여는 못하지만 보드게임 카페가 요즘에 또 다시 좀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해요. 술 마시고 막 이런 유흥이 아니더라도 같이 즐길 수 있는 다른 문화를 더 요즘 사람들은 더 많이 찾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10대들이 홍대에서 말하는 걸로 그런 애니, 덕질, 생일 카페, 패션, 쇼핑 이런 부분을 살펴봤는데요. 반면에 20대, 2030들은 홍대 연관어로 어떤 걸 말하고 있을까 살펴봤을 때 제일 많이 얘기하고 있는 거는 데이트, 뭐 맛집, 뭐 데이트 코스, 영화관 이런 키워드가 아무래도 제일 많이 언급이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데이트 코스로서 홍대를 이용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시술이라는 키워드도 눈에 띄었는데 홍대 그 큰 대로를 기준으로 굉장히 많은 공장형 피부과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많이 생겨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 페이커 거기 T1? T1 뭐 있던데요?
맞아요. 사실 이 덕질에서 애니, 뭐 아이돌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게임 쪽 산업도 워낙 한국에서 크다 보니까 게이머들 자체를, 게임 팀 자체를 덕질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니즈에 맞춰서 그 T1 베이스 캠프라고 이제 아예 PC방을 T1 팀을 이제 컨셉으로 꾸며놓은 그런 공간도 덕질의 공간으로 사람들이 찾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좀 10대 위주로 돌아봤잖아요.
네.
근데 이게 약간 요즘 홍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예전에 홍대 4050 이상 이렇게 중년 이상에서 말하는 홍대 연관어로는 뭐 공연, 전시 막 이런 키워드가 뜨거든요. 근데 예전에도 다 아마 아실 것 같은데 예전에는 홍대라는 곳이 약간 그런 인디밴드, 뭔가 공연, 음악 이런 예술의 뭔가 성지 이런 느낌으로 많이 사람들한테 인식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런 자우림이라든지 그 홍대에서 유명했던 뭔가 밴드들이 따로 있었고 이럴 정도였는데 아직까지도 그 중년 이상에서는 홍대라는 키워드를 했을 때 연관어로 예전에 나 거기 공연 많이 보러 다녔어, 추억의 공간으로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과 별개로 또 흥미로운 지점은 이 4050에서도 덕질이라는 키워드가 언급 순위권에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이 덕질을 뭘 하냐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국민 가수 <laughs> 임영웅 씨의 덕질 스팟으로 홍대를 또 많이 찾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임영웅 덕후 교실 뭐 이런 거 아예 공간을 만들어서 덕질을 하고 싶은 분들 이제 데려다가 같이 학습을 하고 이런 덕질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를 배우는 그런 공간이 따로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임영웅 씨가 모델로 있었던 그 TS 샴푸 같은 경우는 홍대 그 스토어, 홍대 지점이 아예 그냥 덕질의 스팟으로, 그 임영웅 씨 덕질 스팟으로 팬들이 엄청 가는 그런 공간으로까지 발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런 연령대별로 홍대를 즐기는 방식을 좀 데이터로 살펴봤는데요. 그래서 이 홍대가 사실 상권이 많이 죽었다곤 하지만 여전히 이렇게 건재 나름 이렇게 대낮에도 사람이 바글거릴 만큼 건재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지역 안에서 한 가지의 테마로 이제 뭐 유흥이라든지 아니면 뭐 클럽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나만 미는 게 아니라 다양한 테마를 계속 수용하고 그 스팟을 만들었기 때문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스팟에 맞게 각자 파티원을 구하고 또 새로운 뉴비들이 계속 계속 유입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제 이 홍대가 인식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렇게 건재한 게 아닐까 싶네요. 네. 오늘 이렇게 홍대 분석을 한번 생변탐으로 살펴봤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지역이나 다른 공간을 탐방해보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